크기가 같은 두 개의 풍선이에요. 하지만 한 개는 둥실 떠오르죠?
왜? 왜 그럴까요? 아, 헬륨 가스만 둥실둥실 떠오르는군요. 대체 왜 이러는 건가요?
그야 물론 땡땡 때문이죠. 땡땡이란 부력이란 물이나 공기 등에서 물체가 중력과 반대 방향으로 받는 힘이다. 그러니까 헬륨 풍선이 위로 뜨는 이유는 공기 중에서 중력과 반대 방향으로 작용하는 부력 때문인 거죠.
아니, 근데 왜 헬륨 가스 풍선만 뜨고 입으로 불면 안 뜨죠?
지구에 있는 모든 물체는 아래로 끌어당기는 중력을 받는데 질량이 큰 물체는 큰 중력을, 질량이 작은 물체는 작은 중력을 받아요. 이때 부력도 중력의 반대 방향으로 항상 함께 작용해요. 부력이 중력보다 크면 뜨고 부력이 중력보다 작으면 가라앉죠. 헬륨 풍선과 입으로 분 풍선은 크기가 같아서 부력은 같아요. 하지만 입으로 분 풍선은 공기가 들어있어서 주변 공기 속에 공기가 있는 상황이에요. 공기 속의 공기는 뜨거나 가라앉지 않겠지만 풍선에 질량이 있어서 결국 가라앉게 되죠. 반대로 헬륨 풍선은 질량이 공기보다 작은 헬륨이 들어있어서 부력보다 작은 중력을 받아요. 그래서 헬륨 풍선만 뜨는 거예요.
그럼 지구가 아닌 달에선요?
달에는 물도 공기도 없어서 부력도 없어요. 부력이 없다면 헬륨 풍선도 뜨지 않겠죠.
자, 그리고 자를 번쩍 드는데요. 뭐 하는 건가요? 아하, 수평을 맞춰 보이는군요. 맞아요, 맞습니다. 수평 맞아요. 수평에 맞은 자를 가지고 요원 3이 한쪽 찰흙을 물속에 넣었습니다. 와, 세상에 이게 뭔가요? 자가 기울어집니다. 자, 이번엔 반대편 찰흙도 넣어보는데요. 이번엔 반대편으로 기울어지는군요. 도대체 왜 이러는 거죠?
차가 기울어지는 이유는 바로 부력 때문이라고 합니다. 같은 양의 고무 찰흙이지만 중력의 반대 방향으로 밀어올리는 물의 힘, 부력 때문에 물에 잠긴 고무 찰흙 쪽의 차가 올라갔다고 합니다. 네, 부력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